자, 네, 안녕하십니까. 자, 시공간의 혁명이고요. 지금 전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얼른 얼른 진행하겠습니다. 자, 오늘 전쟁합니다. 예, 예, 시작해주세요. 네, 시작해주세요. 지금부터 전쟁을 시작합니다. 예, 오늘 전쟁하고요. 자, 우리 팀 인원 다 모였습니다. 지금 블루팀 넥서스. 이렇게 하는구나 원래. 피가 8천이네. 자, 오늘 드디어 저희가 블루팀이고 상대팀이 레드팀일 거예요. 이게 지금 저기 3명을 죽일 건데, 저쪽에 저희가 현재 그 게임을 진행해줄 운영자분이시고, 지금 여기 있는 게 살인마님, 이분이 살인마님, 이분이 누구지? 이분이 누구냐? 자몽님. 자몽님하고 이제 누구지 이분이? 살인마님, 이렇게 두 명이 저희 해적단 분들이고, 이 김밥님은 어드민님이에요. 지금 오피님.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된 거냐면, 저기 이제 저 뭐지? 저 겐조라는 분이 이제 저희 팀 살인마를 공격해서 이 무기의 데미지를 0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빡 돌아서 지금 돈을 모아서 이분 강화시키고 전쟁하고 있어요 지금. 네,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전쟁을 할 거예요. 저번에 전쟁 못했는데 이번에 더 할게요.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laughs> 아, 일단은 저희 해적단은 넥서스를 부시지 않는 이상 저희는 일단 저분 죽일 겁니다. 저는 가만히 있을 거고, 이제 해적단 채팅 바꿀게요. 해적단 채팅. 자, 님들, 저기 겐조님 죽이세요. 네, 겐조님 죽이세요. 저는 공중에서 공격할게요. 공중에서 넥서스 때리고 도망 다닐 거임. 그걸로 때려봐요. 아, 맞다. 영선님.
은서님, 무장색은 어떻게 해요? 무장색은 어떻게 해요? 지금 전쟁 준비하는 동안 무장색 하나도 안 들고 갔는데? 무장색은 어떻게 해요? 이거 무장색 줘야 할 것 같은데? 예, 지금 방송 중입니다. 네, 방송 중이에요. 김밥님, 이거 무장색 사오셈? 아, 냄주. 가서 사와야겠다, 내가. 하나씩 드린다네. 거기로 텔포 좀. 아까 돈이 없는데? 다 써서? 개 터졌네. 난 솔직히 저도 돈 벌면 되니까 상관이 없어. 우리 팀 진영, 우리 팀 진영으로. 내가 성장이지?
저 거기로 이동 좀. 김밥이 있어? 영선님 저 블루팀 진영으로 초대 좀. 아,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자, 일단은 내가 위에서 폭폭 때릴 거야 지금. 없었다. 시작. 여기 너무 걸리는데 이거? 아, 튕겼네. 아, 뭐냐 이게. 아, 피카츄 이양 이렇게 된 거 불이익 좀 받게 하자 이제. 아, 나 씨. 이게 뭡니까 방송 중에 진짜. 어? 아, 이겨야 될 텐데 왜 하필 피카츄라는 폭병이 있냐 저기에. 아, 근데 이게 애들이 한 번 죽으면 그거잖아. 그 뭐지? 무장색이 없어지잖아. 영선이한테 말해야겠다. 그 죽은 그 우리 팀 중에 죽은 애들 그 무장색 해달라고. 말해놔야겠다 그거.
<laughs> 팀킬. 오케이, 한 번에 죽었고 지금.
나이스 볼! 나이스 블로크! 파르티잔!
아, 렉, 씨.
나이스 에이지! 나이스 볼! 나이스 블로크! 파르티잔!
ナイスエイジ。ナイスボール。デザートスパーダ。
TP 시켜야지 당연히. 뭐야, 내가 저기 넥서스 죽었어? 뭐야? 야, 우리 서로 넥서스 어디 갔어?
ナイスエイジ。ナイスブロック。パルチザン。デザートスパーダ。
<laughs> TP 시켜 저기 있네. 홀롤롤롤롤롤롤 홀롤롤롤롤롤 홀롤롤. 겐조 인연 잡아! 겐조 잡아! 뭐야? 아, 뭐야? 에라이, 뭐 어차피 돈 벌면 되니까. 아, 근데 해적단인데 얘네들 동맹권 냈음?
아, 씨발. 동맹권 냈냐, 쟤네? 아니, 그게 아니고 동맹권을 내고 참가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단체전인데 없으면 없는 거지. 아, 씨. 아, 뭐 어차피 돈 벌면 되니까. 내일 100억 벌어서 다시 리벤지 한다. 아, 인원수 안 적혀있길래 전쟁 건 건데, 씨. 뭐야, 이거. 그냥 해적단끼리 싸우는 건데 그냥 혼자 싸우게 냅두지. 아, 나. 후. 야, 애초에 누구냐? 저분 한 것도 없어. 겐조님 한 것도 없어, 근데. 딴 분들이 다 했지. <laughs> 딴 분들이 다 했어, 이거. 아, 뭐 해제되면은 다시 올리면 되고. 어차피 한 시간이면 40억 버니까. 보상 누구 정함? 이미 정하셈. 아, 씨. 근데 인당 하니까 30억 주면 돼. 30억이면 돼. 동맹권 안 냈잖아, 잘 봐. 이건 제가 봐. 야, 진짜 이건 좀 아니지. 센 사람만 다 데려왔어. 야, 해군 대장급 실력 애들을 데려오면 어떡해.
동맹권 90억 어디서 찾을 거임? <laughs> 동맹권 90억을 어디서 찾을 거임? <laughs> 아, 참가해주신 분들의 돈을 2억씩 드리겠습니다. 아, 뭐야. 아, 근데 전쟁 해보고 알았는데 개선해야 할 게 한두 가지가 아님. 일단 진영 TP, 지역 TP, 지역 TP, 무장색, 무장색. 이거 두 개가 문제야. 그리고 이거 같은 해적단 아니면 팀키람, 팀키람. 같은 해적단 아니면 팀키람. 만들어야 돼. 아, 그럼 경쟁권. 아, 일단은 전부 수고하셨어요. 저희 팀 분들. 소멸임?
물어봐야 돼 이거. 안 없어진 거면은 내일 한 번 더 걸고 계산되고. 전쟁권 내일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전쟁을 급하게 해봤는데, 예, 이게 좀 문제가 많은 것 같네요. 문제가 좀 많은 것 같아서 오늘은 연습 경기랍니다. 그래도 저희가 해군 2명하고 이제 상대로 2번 죽였네요. 아쉽게 됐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오늘 정말 짧고 굵게 하네요. 내일 봅시다. 예, 내일도 잘하면 전쟁 할 텐데. 예, 그럼 내일 봅시다. 빠빠. 예, 안녕하세요. 오신 분들이 있었네. 그 경기 보려고. 전부 다 구독 눌렀죠? 시청자분들 구독 눌렀죠? 빠빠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빠욤!